엔돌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지현이 데뷔 이후 첫 정규 앨범을 들고 가요계에 돌아오며 다시 한번 본인의 진짜 무대로 팬들 앞에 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박지현은 2월 4일 공식 채널을 통해 정규 1집 Master Voice tracklist를 공개하며 2월 23일 컴백을 확정했습니다. 약 8개월 만의 컴백이자 첫 정규 앨범인 이번 마스터 보이스는 박지현의 목소리와 노래에 집중한 작품으로 총 10곡이 수록돼 음악적 깊이를 더합니다. 타이틀곡 물을 중심으로 오프닝 기도, 아름다운 인생 이야기, 안녕이란 슬픈 말, 애간장, 만물트럭 초대장 등 다양한 감정선의 곡들이 담기며 박지현만의 섬세한 표현력이 고스란히 전해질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히트곡 메이커 윤명선이 전곡을 프로듀싱해 완성도를 높였고 박지현의 진정성과 실력을 더욱 또렷하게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방송에서도 활발히 활동해온 박지현이지만 많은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것은 결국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박지현의 목소리라는 점에서 이번 정규 앨범은 더욱 큰 의미를 가집니다. 노래로 증명해온 시간들이 쌓여 이제는 무대와 방송 모두에서 더욱 강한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느껴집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을 통해 박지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